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음주 육 회 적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보통 음주 육 회라고 하면 무조건 구속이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런데 마지막 처벌받은 날짜가 언제냐에 따라 구속 가능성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지막 오 회 처벌받은 날짜가 오 년 이내에 있다고 하면 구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지만, 마지막 처벌 날짜가 오 년 이상 십 년 이내에 있다고 하면 위험하긴 하나 살아날 가능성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처벌받은 날짜가 십 년 이상 십오 년 이내라고 하면 구속 가능성과 살 가능성이 반반이라고 평가를 하는데요. 이번에 이야기할 사건은 그중 최악이라고 평가받는 오 년 이내 마지막 전력 있는 음주운전 육 회차 사건입니다. 심지어 무면허 운전도 껴있는 사건이었어요. 어느 날 전화가 왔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음주 전력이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음주 무면허 또 걸렸어요. 과거 전력이 몇 번 있는데요. 한 다섯 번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이 육 회차인가요? 마지막 처벌받은 날짜는요? 설마 최근은 아니겠죠? 몇 년 전입니다. 변호사님, 저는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준비하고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렇게 일을 시작했는데요. 경찰서 갔습니다. 적발 경위도 솔직히 기억 안 난다고 해서 제가 따라갔어요. 근데 생각보다 더 안 좋았어요. 본인은 기억 못하지만 조사관 말로는 도망가던 사람 강제로 잡아왔다고 합니다. 도망갔다는 소리죠. 그리고 협조를 하나도 안 해줘서 많이 고생했다는 수사 보고서까지 올라와 있어요. 이건 뭐 힘든 사건이었죠. 그런데 이게 웬걸? 의뢰인이 먼저 포기해버렸네? 사건 준비를 하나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해서 여러 번 부탁했습니다. 그래도 안 해. 여러 번 전화해서 협박했습니다. 그래도 안 해. 전화해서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시면 정말 구속시킬 겁니다 라고 하니까 그때 마지못해 억지로 비로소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변호인이니까 어떻게든 가족 부양상, 재범방지 노력, 정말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 모아야 하잖아요. 어르고 달래고 화내고 별의별 방법을 다 쓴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니 뭐가 이렇게 뻔뻔해. 보통 변호사가 바쁜 척 하지 않나요? 아니 왜 자기가 바쁘다고 변호사하고 통화할 시간 없다고 하냐고요. 제가 이분 쫓아다니다가 정말 몇 년은 늙은 것 같아요. 재판도 안 나오고 구속되겠다는 사람 억지로 끌고 법정 나갔는데요. 재판장이 변호사님 의견서에서 어 뭔가 한 같은 것이 느껴집니다. 열심히 쓰신 것 잘 봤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피고인 보니까 어 피고인 최근 경사가 있었다고요? 제가 고민 많이 했습니다. 봐주면 안 되는 사건인데 제가 심사숙고해서 판결 내리겠습니다. 어? 재판장이 저렇게 언급하는 것은 뭔가 다르다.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선고기일, 네, 집행유예 나왔습니다. 삼 회, 사 회도 구속되는 마당에 집행유예라니 정말 말도 안 되는 결과였죠. 모두 다 기뻐하는데, 가족도 기뻐하는데 정작 당사자는 나는 구속되어야 마땅한 사람인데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 모습 보면서 저도 어느 정도는 공감을 했는데요. 육진아웃인데 이렇게 선처받는 게 좋은 걸까? 저도 좀 어느 정도 공감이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육진아웃이라 해도 무조건 구속되는 것은 아닌데요. 하지만 구속될 가능성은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음주운전은요, 두 번만 해도 구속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횟수와 상관없이 내가 언제든 구속될 수 있다라는 경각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렇게 절대로 앞으로 음주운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